그러니까 삼천만 원 한 중반 정도 이상 써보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무조건 현장을 봐야 돼서 현장을 얼른 싹 보고 사진을 찍고 외부 내부 보고 엔진룸을 보는 그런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휠도 엄청 깨끗해요. 이거는 무조건 이거 해야겠다 진짜로. 게 있어서 보러 가는 길입니다. 이 차량이 우선 피디님의 부모님께 선물해드릴 차량인데 차량 키로수도 연식도 너무 좋아서 괜찮지 않을까. 제가 원래 단기 매도 목적으로는 좋은 차는 보지 말라고 말씀드리는데요, 단기 매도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내가 실사용할 차거나 부모님께서 살 차라면 무조건 좋은 차를 해야죠. 그래서 그 차량을 보러 가는 길이고요. 이런 차들의 입찰가를 얼마로 산정하느냐가 중요하죠. 그 가격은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딜러들도 경매시장에 와서 사시거든요. 딜러가 사는 가격 정도로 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가격을 파악하는 방법을 제가 수업 시간 때 다 말씀드리긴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딜러한테 파는 가격이 아니라 딜러들이 사가는 가격 정도로만 낙찰 받아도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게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가격 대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쏘렌토가 사천만 원에 중고시장에서 살 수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약 한 삼천오백만 원, 삼천육백만 원 정도의 경공매 시장에서 사올 수가 있는 겁니다. 한번 실물 상태를 꼭 보고, 그리고 입찰하기 전까지 입찰 가격을 정해봐서 입찰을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차량은 부동산이랑 다르게 채무자가 소유하고 있더라도 그 차량은 압수를 당합니다. 법원에서 차량은 동산이기 때문에 갖고 움직일 수가 있어요. 부동산은 말 그대로 움직일 수 없는 부동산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데, 이 차는 차를 갖고 해외로 도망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운행하지 못하게 법원에서 차를 압수를 합니다. 차량을 일정 보관 장소에 보관을 해둡니다. 그래서 그 장소가 경매, 공매, 파산자 공매마다 어디 보관돼 있는지 장소가 기재가 돼 있어요. 채무자의 집이 아니라 차량이 어딘가 보관돼 있어서 그 장소로 무조건 찾아가 보셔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차를 보러 갈 때는 차를 보려면 차키도 있어야 되고, 차 보관된 장소가 개인 사유지라면 미리 협의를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과 사전 협의하는 것도 미리 필요합니다. 임장 가기 전에 미리 그 보관소 사장님들이랑 협의를 통해서 시간, 장소 약속을 좀 해야 되는데, 이따가 어떻게 하는지 제가 전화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부동산 경공매랑 차량 경공매의 차이점은, 부동산 경공매는 우리가 임장을 안 가고 입찰할 때도 있잖아요. 우리가 못 가더라도 부동산 사장님을 통해서 또는 다양한 손품 조사로 간단하게 쉽게 보고 좀 가격을 싸게 입찰해 볼 수도 있는데, 차는 좀 다릅니다. 부동산은 아무리 형태가 이상하고 해도 부서지거나 깨지거나 망가지거나 이런 확률은 극히 드물잖아요. 불이 났다던가 곰팡이 났거나 이런 확률도 있긴 하지만 확률이 극히 적거든요. 근데 자동차는 사진과 실물이 다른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 차를 보러 갔을 때 지금 실물이 어떨지 사진과 다를지 좀 기대가 되긴 하는데, 사진과 실물이 무조건 다릅니다. 왜냐면 사진에는 세세하게 뭐 찌그러진 거, 기스난 거, 타이어 펑크난 거, 뭐 시트 오염된 거 이런 게 다 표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실물로 가서 보셔야 되고요. 그러면 하자를 모르고 입찰했을 때 우리가 매각 불허가를 낼 수 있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거는 거의 힘듭니다. 부동산 경공매에서도 매각 불허가 받는 게 정말 뭐 누수나 큰 화재, 정말 큰 하자가 아니면 웬만큼 안 해주거든요. 차는 오히려 눈으로 명백하게 보이는 것들을 사전에 확인 안 한 것이기 때문에 들어가 받는 게 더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물을 꼭 봐야 되는 이유가 차는 실물과 사진이 무조건 다르기 때문에 그 하자가 눈에 보이는 것들이기 때문에 꼭 실물을 보고만 입찰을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보러 가는 차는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러 갈 건데, 보러 가서 외부랑 내부랑 엔진룸을 좀 볼 거고요. 시동을 걸어볼 수 있다면 사장님한테 차키를 받아서 시동도 좀 걸어 볼 겁니다. 그래서 시동을 잘 걸리는지, 운행은 해볼 수는 없거든요. 현장에서 외부 내부 엔진룸 보고 사진 다 찍어 왔지만 이 자리에서 가격을 바로 알아볼 수는 없습니다. 이것들을 잘 취합하고 모아놔서 집에 돌아와서 좀 손품으로 또는 저만의 특수한 방법으로 딜러분들한테 또는 어, 아는 방법을 통해서 가격을 확인해 볼 겁니다. 그래서 그 매도 가격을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가격에서 역산해서 중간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뭐 취득세, 뭐 보험료 등등 다 제하고 얼마에 입찰하는 게 나한테 남겠느냐라는 걸 계산해서 입찰가를 정해 볼 겁니다. 차량 경공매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고요. 이제 직접 법원 경매 입찰하러 가야 되는 경매 차량인데, 그 전에 현장에 와서 차량 실물 점검을 하러 왔습니다. 부동산 임장 가는 것처럼 차도 꼭 입찰하기 전에 실물을 보셔야 해서 오늘 이 장소에 나왔고요. 이 장소에 어떻게 오는지는 너무 간단하게 뭐 법원에 전화해서 위치를 알려달라고 하면, 또는 유료 경매제 나온 그 장소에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촬영해 주시는 피디님 저랑 두 번째 촬영 호흡을 맞추는데, 피디님 이제 가족차를 또 실제 사용하려고 낙찰받기 위해서 오늘 왔고요. 차량이 쏘렌토입니다. 우선 대략적으로 연식이랑 키로수를 말씀드리면 중고차지만 거의 새 차라고 보셔도 돼요. 이천이십삼 년식에 한 삼만 칠천 킬로미터 탄 차고요. 색상은 약간 쥐색 같은 느낌? 근데 인기가 좋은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가 뭐냐면 일반적인 차는 기름으로 가는 거지만 하이브리드는 휘발유, 전기랑 합쳐져서 저속일 때는 전기로 가는 조용하게 연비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연비가 아무리 못해도 이십은 될 겁니다. 저런 차량들이. 실사용차로 또 부모님께 우리 효자 효녀가 선물해 드리려고 낙찰 받으시려고 하는 거라 또 와봤고요. 우선 오면 차가 여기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경매 진행되고 있는 차들이 이렇게나 많은 겁니다. 물론 여기는 한 장소만 온 거지만 이런 장소가 경매 진행하는 모든 그 보관소가 상당히 많아서 물건수가 꽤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우리 물건을 실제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아, 여기에 여기 있습니다. 설레발을 조금 쳐보자면 여기는 희한하게 차량 그 보관소 사장님께서 누가 언제 며칠 날 왔고 무슨 차를 보러 왔는지를 쓰더라고요. 쏘렌토 보러 온 사람이 아직 없어. 즉 우리가 처음일 수 있다라고 약간 설레발을 좀 쳐보겠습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다음 주 수요일 날 입찰이라 얼마 안 남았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약간 설레발을 쳐보면서 차량을 좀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 차인데 차키를 안 주셨거든요. 그것도 보관소마다 스타일이 달라요. 차키를 주고 자유롭게 보게 하는 데도 있는데 차키를 안 주셨는데 차문은 열려 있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점검할 수 있는 외부 내부 엔진룸은 다 점검을 하면 되고요. 시동이 안 걸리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 많이들 하실 텐데 이십삼 년식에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가 시동이 안 걸릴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점프만 뛰면 다 시동이 걸릴 정도의 연식이라서 너무 그런 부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시동은 어떻게 거냐? 나중에 낙찰받으면 여기 사장님께서 무료로 점프를 띄워주기도 하고요. 때로는 우리가 보험사를 불러서 점프를 뛰면 무상으로 또 해줍니다. 어쨌든 점프 뛰는 것도 비용이 안 들고 차키도 보관돼 있으니까 문제없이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차 상태를 한번 보죠. 뭐 차량을 볼 때는 우선 여러분들이 눈으로만 보면 안 되고 사진도 찍어 놓으셔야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딜러한테 또는 판매를 할 때 꼭 사진을 찍은 걸로 견적을 받아봐야 되기 때문에 기억이 아닌 눈이 아닌 사진으로 찍으셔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근데 이런 데 보면 살짝 기스가 있긴 하네요. 근데 이런 거 좀 찝찝하긴 하지만 세차하는 데 가면 왁스칠로 좀 지워지기도 하고요. 이런 게 있으면 요만큼 또 싸게 입찰하면 됩니다. 이런 거 깨진 거 있나 없나 잘 좀 보셔야 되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데 보면 이런 찍힘도 현장에 와서 보지 않으면 안 보이는 것들이 이런 게 있거든요. 이런 걸 찍어서 그대로 우리 견적을 받아볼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볼 때 새 차 사는 느낌으로 좀 꼼꼼히 보셔야 돼요. 어디 수리할 데가 없나, 멀쩡한가, 이런 문콕들도 살짝 있긴 한데 이런 거는 크게 감가되는 사유는 아니고요. 그리고 이거는 피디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피디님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거 여기 안에 녹이 슬어 있거든요. 걱정되시나요? 아니요. 그래, 걱정 안 되시죠? 이거는 남자분들은 잘 알 수도 있는데 이런 녹이 슨 걸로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차가 운행을 많이 안 했을 때 이렇게 녹이 슬고요. 이거는 나중에 브레이크 패드를 잡으면 다 닳아서 녹이 사라져요. 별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비를 많이 맞고 운행을 오랫동안 안 해서 생긴 거지 다 지워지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런 데 녹이 슬면은 문제겠는데 이 브레이크 패드는 별 문제가 아니다. 아, 얘가 이 여기에 사고가 있었네, 뒤에가. 그럼 이거는 이만큼 싸게 들어가서 우리가 그냥 수리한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현장에 오지 않으면 안 보이는 것들이니까 요거는 우리가 이런 하자가 있어서 우리는 실사용할 사람이기 때문에 요거는 하자가 있어서 우리가 수리한다고 생각하고 그 비용만큼 싸게 입찰을 하면 됩니다. 이런 수리비용 한 이삼십만 원 정도면 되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고 입찰하면 되고요. 기스가 좀 있네. 이것도 보세요. 이게 뭔지 보이시겠어요? 타이어 펑크 난 거예요. 이렇게 눌릴 정도로 바람이 빠진 것 같아요. 타이어 펑크 나본 적이 있는데 펑크 난 걸 메꾸는 것도 보험사 부르면 무료로 해줍니다. 물론 그것도 일시적이기 때문에 결국엔 나중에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타이어를. 하지만 펑크를 났다고 해서 무조건 돈 주고 바꿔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이것도 비용 생각하고 입찰하면 돼요. 경매지 사진에는 차가 너무 완벽했거든요. 키로수도 연식도 완벽했는데 현장에서 보니까 조금 수리가 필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너무 완벽한 새 차는 아니에요. 이게 참 현장에서 와서 보면 좀 느낌이 진짜 확실히 다른데 외관도 살짝 아쉬운 게 있었지만 내부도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시트가 아이보리 시트인데 관리를 잘 안 해서 때가 상당히 많이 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면 다 이런 데도 등이 다 엄청 지저분하게 뭐가 묻어 있어서 물론 이런 것들 나중에 약재 처리하면 지워지긴 하는데 여기도 보세요. 잘 보이시나요? 손 잡는 부분들도 되게 때가 많이 타서 이런 데도 그렇고요. 근데 그나마 긍정적인 것은 우선 담배를 안 피신 것 같아요, 안에서. 차량 상태를 보니까 유료 경매지에서 눈으로만 봤던 것보다는 차 상태가 조금 더 아쉽습니다. 조금 더 조사를 해봐야겠지만 현장 와서 봤을 때의 느낌은 실사용하기보다는 단기 매도 목적으로 이 차를 낙찰을 받아야겠다. 왜냐면 내부 상태가 좀 지저분하다 보니까 부모님 선물 드릴 차 목적으로는 조금 아쉽지 않나. 대신 상태가 좋기 때문에 우린 단기 매도 한 목적으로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러 가지 하자가 있습니다. 뭐 타이어도 펑크 났고 기스도 있고 시트도 엄청 지저분하고 이런 하자들이 있는데 그만큼 우리가 감가될 걸 생각해서 입찰하면 되기 때문에 그 가격을 얼른 집에 돌아가서 산정을 해보고 입찰을 할 거고요. 사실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워낙 짧은 새 차라서 오일 누유는 크게 염려 안 해도 됩니다. 눈으로 대략 봐도 누유가 없고요. 바닥으로 봤을 때도 누유가 없었기 때문에 외관이랑 내부가 오히려 문제였던 차라 그 생각하고 입찰을 하려고 합니다. 조금 더 좋은 차를 선물해 드리기 위해서 이 차는 입찰은 패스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임장을 왔으니까 입찰은 제가 해볼 건데요. 이제 단기매도 목적으로 해볼 겁니다. 어, 이건 감정가가 삼천팔백만 원짜리였는데 한 번 유찰이 됐고요. 그래서 이천육백육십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아마 삼천만 원 언저리에 좀 입찰을 해보지 않을까. 수익률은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언저리 또는 적게 보면 뭐 칠, 팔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입찰을 해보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요거 입찰 결과가 나오면 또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낙찰 받도록 응원해주세요, 피디님. 지금 급하게 다른 데로 이동 중입니다. 어디냐면 똑같은 인천 내에 있는 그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러 가는 거고요. 이 차량도 같은 날 입찰하는 차량인데 또 온 김에 보자 라고 해서 좀 급하게 이동 중에 있고, 요것도 차 키로수 연식을 보면 사진상으로 보면 너무 깔끔하고 마음에 들어서 우선 보러 가는 겁니다. 실물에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무조건 봐야 되기 때문에 보고 현장에 가서 한번 영상을 또 켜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법원 경매 나온 차를 좀 보러 가려고 하는데요. 혹시 도착하면 열두 시 반 정도 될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혹시 가서 차량 시동 걸어보거나 할 수도 있나요?
시동이 걸리면 그냥 있는 자리에서 시운전만 빼고 다 가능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경공매 신세계로 왔습니다. 여기 진짜 완전 아울렛입니다. 오토마트 인천에 오니까 이렇게 차가 몇 대인가, 이게 한 칠, 팔백 대는 되지 않을까요? 근데 차를 보러 왔는데 차가 지금 한번 살짝 보시면 아시겠는데 다 외제차, 웬만하면 다 새 차, 좋은 차들이 많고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썩은 차들이 많이 없습니다. 상태가 좋은 차들이 많은데 여기 장소가 오토마트라고 오토마트 경매도 같이 하지만 법원 차량도 여기 보관되는 경우가 있어서 같이 보러 좀 왔고요. 어, 우리 차가 어딨냐? 어, 저기 있다. 문 봐봐, 문. 아니, 이거는 이건 해도 되겠다. 우선 이 차는 법원 경매에서 진행되는 차량인데 일월 십사일 날 입찰한 물건입니다. 근데 아까 보신 것처럼 그 소렌토 하이브리드 보다가 조금 차량 상태가 아쉬운 것 같아서 더 상태가 좋아 보이는 실사용 목적의 차를 보기 위해서 오늘 이쪽, 이곳으로 왔고요. 여긴 인천 영종도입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휘발유랑 전기 같이 합쳐져 있는 하이브리드인데 연비가 십오 점 칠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식에 사만 오천 킬로미터 탄 차라 키로수도 연식도 상당히 좋고요. 지금 외부를 살짝 보고 내부를 살짝 잠깐 봤을 때도 엄청 깔끔해요. 흰색이고 색깔도 이쁘기 때문에 피디님, 부모님 선물해드릴 차로 이 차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감정가가 사천오백만 원 됐습니다. 이게 신차 값은 오천만 원 또는 육천만 원까지도 될 겁니다. 키로수가 사만 킬로미터 탔기 때문에 조금 가격이 떨어졌는데 감정가 사천오백짜리가 삼천백오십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삼천만 원 한 중반 정도 이상 써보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무조건 현장을 봐야 돼서 현장을 얼른 싹 보고 사진을 찍고 외부 내부 보고 엔진룸을 보는 그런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휠도 엄청 깨끗해요. 이거는 무조건 이거 해야겠다 진짜로.
아, 근데 얘도 타이어가 보면 펑크 아니면 얘는 바람이 빠진 건데 요거는 보수적으로 교체할 생각하고 입차를 해야겠네요. 차 외부는 지금 타이어 상태가 이렇게 바람 빠졌거나 펑크난 거 외에는 큰 하자는 안 보이고요. 뭐 살짝 기스난 거 한두 개 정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일반 뭐랄까 생활 기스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선 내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이게 약간 스웨이드 재질이거든요. 이것도 열리고요. 와, 아니 좋네. 부모님 너무 좋아하시겠는데? 이거는 가격 조사만 잘해서 진짜 입찰. 여기 보면 근데 옵션들이 그 차선 이탈 방지하는 것도 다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요새 필요한 옵션들, 최소 옵션들 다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걸 썬루프라고 하나요? 이런 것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좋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데는 진짜 스웨이드 재질 좀 좋은 게 돼 있는데 담배를 펴서 담배 자국이 나오면 되게 마음이 아플 법한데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 다 깔끔하니까 안에 들어왔을 때도 냄새가 막 쿰쿰하다거나 그런 담배 냄새가 난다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 너무 좋다. 뒤에 뒷좌석도 너무 좋네 이거. 네, 역시 그랜저 명차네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그 차가 사실 외관만 보면 그리고 차 번호판만 보면 차의 모델이나 트림 옵션을 몰라요. 자동차의 옵션 트림이 되게 다양해졌거든요. 근데 그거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저는 수업 시간 때 그걸 어떻게 쉽게 볼 수 있는지 한 번에 조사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간단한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요새 유료 경매지에 옵션 같은 게 많이 나옵니다. 옛날에는 없었는데 점점점 시대가 좋아지니까 유료 경매지에서도 옵션 뭐뭐뭐가 있다라는 것들을 안내를 대략 해주긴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꼭 옵션 트림 모델을 확인하고 입찰을 해야만 한다. 이게 뭐 일 점 육 가솔린인지 뭐 이 점 영 터보 엔진인지 뭐 이런 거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우선은 차가 너무 좋기도 하고 내부도 외부도 타이어 펑크난 거 하나 빼고는 다 너무 좋기 때문에 요거는 가격 조사할 때 조사한 것에서 타이어 펑크난 걸 좀 빼고 그만큼 감가를 하고 입찰을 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네, 낙찰받으면 부모님 선물해 드릴 건가요, 피디님?
네.
그래서 요거는 한번 입찰을 해보고 또 돌아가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조사한 내용을 토대로 가격 조사를 해보고 입찰가를 정해볼 거고요. 그럼 조금 나가기 전에 엔진룸 정도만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고 이제 얼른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뭐 깔끔하네. 엔진 오일인데 차 상태가 뭐 워낙 오만 킬로, 사만 오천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 우리 일반적으로 차를 타는데 이 년 타고 한 오만 킬로밖에 안 탔는데 오일이 누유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그러니까 이 차도 경매에 나왔지만 실제로 연식과 키로수를 보면 누유 걱정할 필요가 없는 정도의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렇게 보는 이유는 오일이 어쨌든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차가 보관되어 있는 동안 누유가 있었으면 바닥에 흥건하게 젖어 있을 텐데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바닥에도 없고 안에도 없으니까 누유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이제 남은 건 돌아가서 시세 조사하고 입찰만 잘하면 됩니다. 오늘은 또 새롭게 법원 경매지만 차량 보관소에 차량이 엄청 많이 보관되어 있는 오토마트 쪽에 나와서 또 차량을 확인을 해봤고요. 장점이 오토마트랑 같이 법원 경매랑 묶여서 있다 보니까 차량 종류가 엄청 많았습니다. 직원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차도 엄청 많았고, 그리고 차 상태도 되게 신차급의 좋은 차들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기회가 분산될 수 있어서 새 차도 좀 싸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장점을 생각을 해봤고요. 이렇게 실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런 좋은 차, 신차급의 차를 낙찰 받으셔서 잘 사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정말 가격 조사를 잘 해서 다음 주 수요일 날 입찰을 할 겁니다. 아마 이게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는데, 저희가 정말 낙찰을 받았는지, 그리고 또 부모님께 잘 선물을 할 수 있다면 그때 또 이 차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고요. 낙찰을 받을 수 있도록 한번 여러분 네, 응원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임장을 해봤지만 쏘렌토도 봤고 그랜저도 봤습니다. 근데 차량을 단기 매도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지금 본 것처럼 실사용할 수 있는 차를 또 싸게 낙찰할 수 있는, 낙찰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일월 달에 차량 one day 특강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강의 하루 만에 세 시간 동안 강의를 들어보시고요. 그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기 매도 수익도 벌어보시고, 그리고 실사용할 차를 정말 싸게 낙찰받아서 적당한 노동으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사례를 좀 맛보시면 좋겠고, 최근에 저희 수강생들 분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끝나고 또 찍으러 가야 되는데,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또 주부이신 분들도 차량을 낙찰받아서 팔아서 한 삼, 사일 만에 이백만 원씩 버시고요. 지금 오늘 찍으러 가는 분은 취준생인데 낙찰받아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를 남길 수 있는 투자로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용기를 내시고 또 새해니만큼 다짐을 하신 만큼 적당한 노동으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자동차 경매를 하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수업을 one day로 듣더라도 세 시간 듣더라도 집에 돌아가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물건 찾는 것, 그리고 뭐 조사해야 되는지 가격 파악하는 거 다 어려울 텐데, 수업 시간에 다 알려드리기도 하지만 한 달간은 이메일을 무제한으로 피드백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메일과 함께 저랑 물건도 찾아보고 입찰해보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꼭 같이 돈을 벌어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